오늘은 갤럭시워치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께 지금 파격 삼십칠 퍼센트의 할인을 하고 있는 최신형 스마트워치죠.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세븐의 할인 정보와 사용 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신형 스마트워치의 다양한 기능은 물론 가성비까지 챙길 수 있는 기회를 잡고 싶으시다면 이번 제품을 주목해주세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른 분들이라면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삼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삼십이 퍼센트인 십이만 이천오백 원이나 하고 있는데 여기에 와우 쿠폰 할인 삼천삼백 원까지 적용되어 최종가 이십육만 삼천이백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삼십구만 원짜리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세븐을 단돈 이십육만 원에 살 수 있는 역대급 할인 정보, 이걸 포기할 사람은 없겠죠. 무려 십삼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다니 삼성이 제대로 사고쳤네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기 제품인 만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까지 해주시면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엄청난 할인을 선보이고 있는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세븐은 어떤 제품일까요? 갤럭시워치 세븐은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두 가지 크기로 출시되었으며 사용자의 손목 크기와 선호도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모델의 해상도는 각각 사백삼십이에 사백삼십이, 사백팔십에 사백팔십 픽셀로 선명한 화면 품질을 제공은 물론 기존 갤럭시 워치 식스 대비 베젤이 더 얇아지고 화면이 넓어져 가독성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갤럭시 워치 세븐은 최대 이천 니트의 밝기를 지원하여 강한 햇빛 아래에서도 화면이 잘 보이는 것이 장점이고 특히 자동 밝기 조절 기능이 개선되어 배터리 소모를 최소화하면서도 최적의 화면 밝기를 유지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래스로 제작되어 스크래치와 충격에 강하며 일상생활에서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워치 세븐에는 삼성의 최신 삼 나노 펜타코어 프로세서가 탑재돼서 이는 이전 모델 대비 연산 속도가 이십 퍼센트 향상되었으며 앱 실행 속도와 전환이 더욱 부드러워졌습니다. 워치 세븐의 배터리 용량은 모델별로 차이가 있으며 일반적인 사용 기준으로 최대 사십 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지피에스 사용 시에도 이십 시간 이상 지속됩니다. 또 초고속 충전 기능이 추가되어 팔 분 충전만으로 여덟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합니다. 갤럭시 워치 세븐은 오에이티엠 방수 등급과 아이피 육십팔 방진 방수 등급을 갖추고 있어 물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서핑, 수영, 비오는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군사 등급 내구성 인증을 획득하여 충격과 온도 변화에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 밖에 업그레이드된 삼성 바이오액티브 센서를 탑재하여 더욱 정밀한 건강 데이터와 듀얼 지피에스 시스템을 탑재하여 보다 기존 모델 대비 지피에스 정확도가 향상되어 도시 환경이나 숲속에서도 더 정밀한 트래킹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좋은 갤럭시 워치 세븐의 가격이 삼십칠 퍼센트나 할인된 이십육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